안녕하세요, 아맞따 여러분.
마타조 오 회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 여러분, 이제 오 회 시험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삼월 오일까지 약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네요. 지금부터 삼 개월간 공부 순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삼 개월 전에 공부를 시작해서 집중적으로는 약 두 달 정도를 공부를 했는데요.
한 일, 이 주에서 한 달까지는 워밍업이다 생각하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저희 강의를 들으시면서 이 마타조 용어들에 익숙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시크릿 노트를 직접 펴서 빈칸이 어디인지 눈으로 슬슬 훑어보시면서 공부하신다면 도움이 될 거예요. 물론 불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수험생 모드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가볍게 워밍업을 하셨다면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미리 사놓으신 이론서를 꼼꼼히 읽으시고, 사둔 이론서가 없다면 시크릿 노트에 빈칸을 채워서 이론서를 만들어 보세요.
이론서가 있으신 분들은 이론서를 꼼꼼히 정독한 후에 시크릿 노트의 빈칸을 완성해 보세요. 내용이 정리가 되실 거예요. 시크릿 노트를 채우면서 분명히 나한테 부족한 부분이 어딘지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끝나고 나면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예상 문제집 등을 통해서 시험 문제에 익숙해지시길 바래요. 이 문제들을 풀면서 시간 조절하는 방법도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시험에, 시험을 볼 때는 시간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시크릿 노트와 함께 모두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